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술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축일주의 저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고 옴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부친과 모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의 즐거움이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든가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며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심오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는군입니다. 상업이나 공업계통에서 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으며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출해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부친이 재력으로 애정행각을 하고 좋은 결혼을 하고 첫사랑과 연애결혼하고 결혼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천사론에 붙인 덕이 있고, 이 사람이 인덕이 따르고, 심오이 덕이 있고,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 승진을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배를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하는 운입니다. 술집이 형살임으로 경영을 성공하고, 의지가 강하고, 사법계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심오로, 심오로 인하여 문제를 겪고, 횡재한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될 수 있고, 남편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할 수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부패 권력과 야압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제수를 겪고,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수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수 있고 사기를 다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습니다. 천살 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고 폭력적이고 원인 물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불구가 될 수도 있고 지위가 높, 높아지는 운이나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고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지의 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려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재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수 있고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민영사 소송으로 관제술을 겪을 수 있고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고 마비, 중풍, 암, 말저드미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물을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술취이형살이으로 부부 불화하고 배신하고 도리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고 우이, 두뇌, 대변, 항문, 혈압, 심신장애, 심장판막질환, 뇌신경질환을 주의해야 합니다. 권고 사항으로 천사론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지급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신에게 의지하거나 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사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출근하루 되시기 바랍니다.